치매는 인지 기능이 현저히 떨어져서 일상생활과 활동에 큰 어려움을 겪는 것을 의미합니다. 이는 뇌세포의 손상이나 기능 저하로 인해 발생합니다. 알츠하이머, 뇌졸중, 루이소체병이 치매의 주된 원인이지만 그 외 여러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. 2023년 대한민국 65세 이상 노인 중 약 100만 명 정도의 치매 환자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이 수는 2023년에 약 140만 명 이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측됩니다. 치매는 불치병으로 여겨지지만 조기 발견 시 적절한 치료와 관리로 치매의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회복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. 치매를 비롯한 뇌질환 연구를 위하여 뇌기증을 하게 된다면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그림은 치매 환자의 뇌에 쌓이는 비정상 단백질의 모양입니다. 이 모양들은 질환마다 확연히 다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러한 사실도 기증된 뇌조직을 통한 연구로 밝힐 수 있었습니다. 기증된 뇌조직이 있어야 뇌질환의 정확한 분류, 진단을 할 수 있고 이는 새로운 치료법 및 예방법 발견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서울대학교 병원 뇌은행은 2015년도에 설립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뇌기증 및 기증받은 뇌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바탕으로 치매를 비롯한 다양한 뇌질환을 뱅킹하여 연구자들이 필요시 제공하고 있으며 또한 여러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2021년 4월 8일 시체해부 및 보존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어 시체 제공기관이 설립되었고 법적인 절차를 통하여 뇌조직, 뇌척수액을 분양받아 연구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뇌조직을 이용한 연구를 원하시는 경우 서울대학교 병원 뇌은행 홈페이지에 게시된 필요 서류를 다운받아 작성하시고 서울대학교 병원 시체 제공기관으로 제출하시면 심의를 거쳐 뇌조직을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. 시체 제공기관에서 분양받은 뇌조직을 이용한 연구를 통해 우리는 뇌질환의 이해와 이를 극복하기 위한 치료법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이 함께해 주신다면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를 위한 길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.